저는 이번에 그 안철수 대표가 당을 살리기 위해서 또 지지율을 2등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바른정당과의 통합이 불가피하다 해서 이렇게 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 통합 자체를 반대를 합니다. 학생이 점수가 안 나오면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을 끌어올릴 생각을 해야지 점수가 안 나온다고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겠다 이런 발상이나 똑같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정치공학적인 그런 접근, 이것은 아주 안이하고 좀 한심한 생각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또 굳이 그것이 뭐 설령 이렇게 통합하는 것이 그 점수 올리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통합을 하더라도 방향이 좀 잘못된 것이다, 틀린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통합을 하려면은 지금의 시대정신은 저는 중도 진보 대통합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가고자 하는 통합의 방향은 보수 대야합의 통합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떠한 경우라 하더라도 지금 시대정신과 맞지 않는 중도 보수 대통합은 정말 적폐와의 야합이기 때문에 결코 동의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안철수 대표가 이 통합 문제, 합당 문제를 추진해온 그런 방식도 대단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대화 소통을 거부한 채 일방적으로 거짓말을 일삼아가면서 이 통합을 추진해 왔습니다마는 최근에 와서는 당헌 당규조차도 위배하면서 그걸 뭉개면서 통합을 추진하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3분의 1 이상이 투표에 참여하지 않으면 그 투표는 성립하지 않는 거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마는 그건 뭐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보다도 더 무효인 것은 지금 우리 당헌 당규 어디를 들여다봐도 안철수 대표가 직권으로 당무위원회에다가 전당원 투표를 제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어떤 당원도 전당원 투표를 당에 요구를 하려면은 100분의 20, 시도별로 100분의 10 이상의 당원들의 서명을 받아서 전당원 투표를 당에 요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 당대표라고 해서 전당원 투표를 당무위원회에다가 의결해 줄 것을 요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3분의 1 이하로 투표가 참여가 이루어져도 이건 문제가 분명하지만은 설사 3분의 1 이상이 넘는다 하더라도 이것은 전당원 투표를 제한할 수 있는 사람이 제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원천 무효다. 그래서 3분의 1 이상이 안 나와도 이건 무효지만은 설사 3분의 1 이상이 나와도 전당원 투표를 제한할 수 없는 사람이 제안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원천 무효다라는 것을 거듭 확인해 놓으면서 앞에서도 많은 말씀이 나왔지만은 정말 대화 소통을 거부한 채 당헌과 당규를 위배한 채 무리하게 이 통합을 이끌어가는 안철수 대표를 정말 규탄하면서 이러한 규탄과 반대에도 불구하고 기어이 바른정당과 통합을 하겠다라면은 정말 마음에 맞는 사람 몇 명 데리고 나가서 바른정당과 통합에 나설 것을 엄중하게 요구를 합니다. 이상입니다. 습니다만은 그건 뭐 당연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보다도 더 무효인 것은 지금 우리 당헌 당규 어디를 들여다봐도 안철수 대표가 직권으로 당무위원회에다가 전당원 투표를 제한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어떤 당원도 전당원 투표를 당에 요구를 하려면은 100분의 20, 시도별로 100분의 10 이상의 당원들의 서명을 받아서 전당원 투표를 당에 요구할 수 있도록 되어 있지, 당대표라고 해서 전당원 투표를 당무위원회에다가 의결해 줄 것을 요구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3분의 1 이하로 투표만 생각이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또 굳이 그것이 뭐 설령 이렇게 통합하는 것이 그 점수 올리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한다면은 통합을 하더라도 방향이 좀 잘못된 것이다, 틀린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굳이 통합을 하려면은 지금의 시대 정신은 저는 중도 진보 대통합이 필요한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데 안철수 대표가 가고자 하는 통합의 방향은 보수 대야합의 통합을 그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떠한 경우라 하더라도 지금 시대 정신과 맞지 않는 중도 보수 대화 참여가 이루어져도 이건 문제가 분명하지만은 설사 3분의 1 이상이 넘는다 하더라도 이것은 전당원 투표를 제한할 수 있는 사람이 제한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건 원천 무효다. 그래서 3분의 1 이상이 안 나와도 이건 무효지만은 설사 3분의 1 이상이 나와도 전당원 투표를 제한할 수 없는 사람이 제한을 한 것이기 때문에 이건 원천 무효다라는 것을 거듭 확인해 놓으면서 앞에서도 많은 말씀이 나왔지만은 정말 대화 소통을 거부한 채 당헌과 당규를 위배한 채 무리하게 이 통합을 이끌어가는 아닙니다. 저는 이번에 그 안철수 대표가 당을 살리기 위해서 또 지지율을 2등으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바른정당과의 통합이 불가피하다 해서 이렇게 통합을 추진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그 통합 자체를 반대를 합니다.
학생이 점수가 안 나오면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을 끌어올릴 생각을 해야지 점수가 안 나온다고 다른 학교로 전학을 가겠다, 이런 발상이나 똑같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정치공학적인 그런 접근, 이것은 아주 아니하고 좀 한시 통합은 정말 적폐와의 야합이기 때문에 결코 동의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안철수 대표가 이 통합 문제, 합당 문제를 추진해온 그런 방식도 대단히 큰 문제가 있습니다. 대화와 소통을 거부한 채 일방적으로 거짓말을 일삼아가면서 이 통합을 추진해 왔습니다마는 최근에 와서는 당헌 당규조차도 위배하면서 그걸 뭉개면서 통합을 추진하고 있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3분의 1 이상이 투표에 참여하지 않으면 그 투표는 성립하지 않는 거라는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